솔로몬의 노래 일 장. 상호간의 사랑의 표현. 노래들 중의 노래니 이는 솔로몬의 노래라. 그로 그의 입맞춤으로 내게 입맞추게 하소서. 이는 당신의 사랑이 포도주보다 나음이니이다. 당신의 좋은 향유 내음으로 인하여 당신의 이름이 쏟아놓은 향유 같음으로 처녀들이 당신을 사랑하나이다. 나를 이끌어 주소서. 우리가 당신을 따라 달려가리이다. 왕이 나를 그의 방들로 이끌어 들이셨으니 우리가 당신을 기뻐하고 즐거워하리이다. 우리가 당신의 사랑을 포도주보다 더 기억하리이다. 정직한 자들이 당신을 사랑하나이다. 내가 검어도 오 너희 예루살렘들의 딸들아, 케달의 장막들처럼 솔로몬의 휘장들처럼 나는 아름다우니라. 햇볕이 내게 내리쬐므로 내가 검게 되었다고 나를 홀겨보지 말라. 내 어머니의 자녀들이 내게 노하여 나를 포도원지기로 삼았으나 나는 내 포도원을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오 내 혼이 사랑하는 당신이여, 정오에 당신의 양떼를 어디에서 먹이시며 어디에서 쉬게 하시는지 내게 말해 주소서. 어찌하여 내가 길을 벗어나 당신의 동료들의 양떼들 곁으로 가는 한 마리처럼 되어야 하리이까. 오, 너 여자들 중에서 가장 어여쁜 자야. 내가 알지 못하겠거든 양떼의 발자취를 따라가 목자들의 장막들 곁에서 내 염소 새끼들을 먹이라. 오 내 사랑아, 내가 너를 파라오의 병거의 준마무리에 비교하였노라. 내 두 뺨은 보석줄로, 내 목은 금목걸이로 아름답도다. 우리가 너를 위하여 은장식이 있는 금사슬을 만들리라. 왕이 그의 상에 앉아 계실 때 나의 감송 향유가 그 향기를 풍기는도다. 나의 지극히 사랑하는 이는 내게 몰약다발이니 그가 온 밤을 내 가슴 사이에 누우리라.
나의 사랑하는 이는 내게 엔게디 포도원에 있는 캠퍼 송이로다. 보라, 나의 사랑아, 너는 어여쁘고 보라, 너는 어여쁘도다. 너는 비둘기의 눈을 가졌도다. 보소서, 나의 사랑하는 이여, 당신은 아름다우시며 참으로 사랑스러우시니 우리의 침상도 푸르나이다. 우리 집의 들보들은 백향목이요 우리의 서까래들은 전나무로다.